안녕하세요. 이천의 설봉산 대벌레 피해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대벌레 피해가 심각합니다. 산림청에서 대벌레 예방을 위해 멀칭으로 나무를 감싸고 만전을 기하고 있네요. 대벌레 성충의 몸길이는 10cm가량이다. 연 1회 발생하며 알로 월동하여 3월 하순에서 4월에 부화한다. 6월 중 하순에 성충이 되며 11월 중순까지 생존한다. 대벌레는 죽은 척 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놀라게 하면 죽은 것 같이 나무에서 떨어져 움직이지 않네요.